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모터 어, 제어기에 대해서 스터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음, 이제 모터의 이제 피드백 제어기까지는 했는데요. 그때 어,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어, 이제 과도 상태에서 굉장히 큰 어, 제어 오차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었죠. 이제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한 어, 기법 중에 하나로 제가 전향 제어기를 어, 소개시켜 드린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전향 제어기는 우리 강의 노트에 있는 것처럼 이 속도로부터 나타나는 역기전력 성분을 이제 미리 전향 보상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속도 정보가 들어가고 거기에 역기전력 상수 K를 곱해줍니다. 그래서 그게 이쪽으로 곧바로 제어기의 출력에 어, 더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역기전력의 영향을 제거를 할 수 있고, 그 얘기는 역기전력 외란으로 간주되는 역기전력 어, 영향을 어, 없앨 수 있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여기 모델에 보면 이미 우리가 어, 속도 성분을 우린 지금 집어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일정하죠. 속도 일정한데 여기 지금 보면 얘는 어, 알피엠 정보로 들어가 있고요. 그럼 여기에 지금 우리가 radian per second 정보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속도를 우리가 측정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하면 제어기에 이쪽 출력부에다가 우리가 하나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그래서 역기전력을 이렇게 정보를 가져오는데 중간에 뭐가 들어가야 되죠? 네, 역기전력 상수 K가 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컨트롤 눌러서 복사 하나 하고요. 컨트롤 R 누르면 돌아가죠. 그리고 우리 뭐였습니까? 역기전력 상수가 어, 보면 그때 예, K라고 돼 있었죠. 그럼 여기다 K를 집어넣어 줍니다. 집어넣고, 어이구, 예, 음, 잘 안 들어가네요. 예, K를 집어넣죠. 자, 그리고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면, 네, 지금 이렇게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오는데요. 역기전력 K가 있는 경우, 없는 경우하고 지난 시간에 했지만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 성분을 그냥 제가 어, 없애고 다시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면, 그때는 이렇게, 즉 속도가 영속일 때 우리가 전류 제어가 잘 됐어요. 잘 되다가 속도가 천삼백으로 갑자기 증가했죠. 천사백 알피엠으로. 그럼 그때 전류 제어기 열심히 돌고 있다가 어때요? 외란이 들어오니까 그 외란 때문에, 역기전력 외란 때문에 얘가 전류 응답이 쭉 빠졌다가 다시 회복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역기전력 정보를 알고 있어서 미리 이렇게 보상을 해준다면 어떻게? 이렇게, 예, 속도가 변한다고 하더라도 그 속도로 인해서 발생하는 역기전력 외란 성분이 영향을 주지 않는 거죠. 이상적일 경우에. 이와 같이 함으로써 우리가 어, 제어기를 예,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추- reference를 추종하는 그 능력을 더 키울 수가 있습니다. 뭐 어차피 역기전력 정보 그리고 우리가 속도 정보를 알고 있다면 이용을 하는 것이 어, 제어 시스템을 어, 안정화시키고 또 이제 빠른 응답을 얻는데 도움이 어, 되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제어기 모델을 만들어서 시뮬레이션을 해 보았는데, 그럼 실제 우리가 이 제어기 출력을 이 모터에 직접 인가를 할 때에는요, 이제 모터 드라이버, 이제 인버터 회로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인버터 회로를 한번 집어넣어서 시뮬레이션을 해 보도록 합시다. 어, 이 부분은 여러분이 이 학기 때 전력전자공학 시간에 더 자세하게 배울 것이고, 여기선 단순하게 한번 그냥 따라 해보는 것 정도로 여러분이 어, 그냥 그 이해하고 넘어갔으면 어, 좋겠습니다. 자, 인버터 회로 수업 시간에 잠깐 설명을 했는데요. 우리가 이제 쓸 거는 아주 가장 기본적인 어, full bridge 인버터 회로입니다. 그래서 음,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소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여러분들 Power Electronics 전력전자 라이브러리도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소자들이 나오죠. 다이오드도 있고요. 뭐 컨버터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지티오, 아이지비티 뭐 이렇게 있는데 어, 우리는 MOSFET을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MOSFET을 갖고 와서 이렇게 꺼내고요. MOSFET을 컨트롤 R, R, R 누르면 이렇게 MOSFET 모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여기 지금 한번 뒤집을게요. 어떻게 뒤집을 거냐면 눌러서 어, flip 해서 up down 뒤집으면 네, 이쪽이 drain, 여기가 소스, 그리고 여기가 게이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MOSFET의 전압이라든지 전류 정보를 측정할 수 있는 measurement 어, 터미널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네 개의 MOSFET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요. 다음에 회로 구조가 이렇게 돼 있죠. 얘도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여기에 전압원을 하나 넣어줍니다. Electrical source 해서 갖고 와가지고요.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죠. 넣어줍니다. 그 다음 전압은 우리가 맥시멈 넣어줄 수 있는 거를 백이십 볼트라고 하겠습니다. 백이십 볼트라고 하고요. 다음에 복사를 해서요. 얘를 우리가 해서 지원 소문자로 쓰겠습니다. 지원, 얘는 지투, 얘는 지 쓰리, 얘는 지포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그럼 이 지원, 지투, 지쓰리, 지포를 우리가 어떻게 어, 제어를 할 건가, 이제 그걸 한번 살펴보는데요. 일단 이 경우에는 여기서 보면 지원하고 지포가 우리 전압을 인가를 지원, 지포의 전압을 인가를 해서 이 두 개의 device가 켜지면 이쪽 나오는 부분, 이 전압은 어떻게 브이디씨가 나오게 되죠. 그리고 지쓰리, 지투가 켜지게 되면 어, 여기는 마이너스 브이디씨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원, 지쓰리가 동시에 켜지거나 지투, 지포가 동시에 켜지면 영 볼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지원, 지투가 같이 켜지는 경우는 있으면 안 되겠죠. 지쓰리, 지포가 같이 켜, 켜지는 경우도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쇼트, 숏서킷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존재하면 되지 않죠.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어, 그 로직을 만드느냐? 가장 이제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리가 반송파 캐리어라는 놈하고요. 그 다음에 reference를 비교를 해서 on off하는 그 로직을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게 이제 바로 PWM 음, 파형이 되겠죠. 어, 이런 이제 full bridge 인버터의 피더블유엠에는 우리가 양극성 변조와 단극성 변조라는 것이 존재를 하는데요. 어, 여기서는 단순하게 어, 양극성 변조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과목이 난 전력 변화 회로를 직접적으로 배우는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해가 가지 않는 학생들은 그냥 넘어가도 어, 무방합니다. 그냥 이거를 그대로 따라하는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알더라도 어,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반송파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제 캐리어라고 하는데요. 반송파는 이제 우리가 repeating sequence를 이용을 해서 캐리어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하면 time value 영 그리고 어, 주기를 제가 백 microsecond, 즉 십 킬로헤르츠의 주파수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중간 백 마이크로의 절반은 이거는 오십 microsecond가 되겠고요. 다음에 이렇게 하면 백 microsecond가 됩니다. 그 다음 우리가 낼 수 있는 전압은 마이너스 백이십 부터 백이십 볼트까지, 다시 얘는 마이너스 백이십, 이렇게 우리가 해주면 이러한 이제 반송파가 하나 어, 만들어지죠. 다음 얘를 비교를 해야 되는데 비교기는 여기에 가시면 여러분 logic and bit operator에서 어, relational operator를 갖고 옵니다. 갖고 와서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에 여기에 제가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육십 볼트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여기 육십 볼트를 한번 넣어보자. 넣고요. 어, 다음 이제 뒤쪽에 음, 이왕 한 거니까 여기 다 만들어 보죠. 뭐까지 거. 얘는 다시 그래서 어, 가는 거니까 얘는 요렇게 해서 go to 해서 얘는 첫 번째 지원, 그리고 그 다음 지원하고 지투는 서로 상보적으로 움직여야 되니까 얘는 여기 not gate를 우리가 하나 넣어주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logical operator를 갖고 오고요. 거기서 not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죠. 그리고 다시 이제 지투 이렇게 그러면 지원, 지투는 서로 어, 상보적으로 어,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지투하고 지쓰리하고 이번에는 같이 움직이죠. 네, 서로 같이 움직이게 되고 그러면 지쓰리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 지포는 지원하고 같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개가 on이 돼야 브이디씨, 이 두 개가 on이 되면 마이너스 브이디씨이므로 얘는 우리가 이렇게 control logic을 만들어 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한번 우리가 만들어서 어, 세 개를 이렇게 지금 놓을까요? 세 개를 모니터링 한번 해볼까요? 해보고 이렇게, 그리고 얘는 육십, 얘는 이렇게 놓고 한번 이쪽 출력 전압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출력 전압. 전압 measurement 블록을 하나 달 수 있겠죠? Voltage measurement 이렇게 달아줍니다. 달고요. 네, 답니다. 이렇게. 다음 이렇게 하나, 요것도 이렇게 볼까요? 이왕이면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그냥 단순하게 모니터링만 하는 거니까 이렇게 연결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돌려보면 어 뭔가 지금 뭐 나왔지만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잘 보시면은요. 예, 어, 지금 뭐 파형이 굉장히 어, 반송파가 이쁘게 안 나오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아마 이 step size 이런 문제일 겁니다. 그럼 얘를 조금 더 제가 육으로 약간 증가를 시켜 주겠습니다. 이렇게 증가를 시켜주면 이렇게 이제 이 부분은 무시하겠습니다. 나오게 되고요. 야, 예를 들어 이렇게 보시면 이거죠.
여기 보면은요, 이 노란색이 내가 원하는 육십 볼트의 reference입니다. 그리고 파란색이 반송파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비교기 회로를 볼 때 육십 볼트가 반송파보다 위에 있을 때에는 어 이제 스위치가 말하자면 지원이 on이 되는 거죠. 지원이 on이 되고 여기 뒤에가 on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전압이 이렇게 백이십 볼트가 걸리는 거고요. 만약에 반송파가 육십 볼트 위에 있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백이십 볼트 이렇게 걸리는 거죠. 예, 이거를 그냥 계속 반복을 하면서 여러분이 어, 이 on off를 반복을 하면서 우리가 전압을 인가하는 건데 이번에는 어, 마이너스 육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육십이다. 그러면 예를 들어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 아까는 예, 아까는 이제 육십 볼트, 아, 그 백이십 볼트 구간이 더 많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마이너스 백이십 볼트 구간이 더 많이 나오게 되죠. 왜냐하면 reference가 어, 마이너스 육십 볼트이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가 어, on off 전압을 어, 지속적으로 인가하면서 평균 전압을, 모터에 인가되는 평균 전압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어, 바꿔줘야 되겠죠. 어떻게? 요 바로 인버터 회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합시다. 그럼 얘는 일단 이걸 지우고요. 우리는 누구를 인가해야 되냐 하면 이 출력이 이렇게 넣, 넣어줘야 되겠죠. 일로 넣어줘야 되고요. 다음 이 부분이 바뀌어야 되겠죠. 이 부분이 뭘로 바뀌나요? 여기가 네, 여기 지금 보시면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얘를 이렇게 하나 갖고 와서요. 이 선에서 branch를 branch에서 선을 하나 뽑을 때에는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갖고 와서 우리가 넣어주고요. 하나를. 다음 이렇게 또 만들어 줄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예, 그럼 얘 이렇게 하고 요렇게 우리가 어, 넣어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럼 그 상태에서 우리가 한번 시뮬레이션을 실행, 실행해 보죠. 보면 아, 예, 뭔가 시뮬레이션 실행이 잘 되죠. 자, 보면 여기는 아이에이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실제 이런 부분이 왜 나타나는가? 그거는요. 우리가 평균적인 전압을 인가하는 것이고요. 따라서 on off on off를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on이 됐을 때 전류가 증가하고 off 됐을 때 전류가 감소하는 그런 현상 때문에 이와 같이 나타나는데, 그럼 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차이가 있느냐? 여기도 지금 보면 on off를 하고 있거든요. 왜 차이가 있냐 하면 이거는 이제 회로 해석상 나중에 보게 되면 얘는 역기전력이 높죠. 높기 때문에 어, 내가 인가하는 얘가 인가하는 백이십 볼트의 피크치 대비 어, 이쪽 역기전력이 높기 때문에 실제 전압차가 그렇게 높, 많지가 않습니다. 다만 여기 이 경우에는 영 볼트이고 얘는 백이십 볼트죠. 그 순간으로 볼 때는 얘는 영에서 백이십 볼트까지 증가하는 그 구, 아, 백이십 볼트 전압이 인가됐을 때 그때 전류 증가율이 훨씬 더 높겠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형식으로 나타나는 것이고요. 예. 그리고 보면 여기는 백, 그 이미 속도가 충분히 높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도 이렇게 전압이 아까 앞에보다는 훨씬 더 리플이 적은 형태로 아, 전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게 실제로 어, 모터를 이제 구동할 때에는 이러한 인버터 회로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구동을 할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했는데요. 우리가 어, 이번에는 좀 블록을 단순화를 한번 어, 시켜봅시다. 조금 단순화를 시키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 여기 블록이 지금 여러 개가 있죠? 좀 보기가 귀찮아요. 보기가 귀찮기 때문에 얘를 단순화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 이만큼을 제가 잡아요. 잡은 다음에 마우스의 오른쪽 키를 누릅니다. 그 다음 예, Create Subsystem from Selection 해주면 예, 이렇게 어떠한 subsystem이 만들어지고요. 그럼 그때 이 부분은 뭐죠? 얘는 속도가 들어오는 부분이죠. 따라서 여기는 우리가 오메가 알엠 이렇게 어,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여기는 전류 지령값이 들어가는 부분이죠. 그러면 얘는 아이에이 reference, 얘는 전류 피드백 받는 부분이죠. 그럼 아이에이, 아웃풋은 우리 브이 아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여기에 예, 여러분들이 보는 바와 같이 이 블록에 이러한 식으로 어, 이름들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럼 이거는 다시 우리가 좀 모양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요. 음. 그래서 이와 같이 해서 우리가 블록을 단순화를 시킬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 잘 보면은요, 여기 제어 잘 되는 것처럼 보이긴 하죠. 보이는데 정말 제어가 잘 되나요? 자, 한번 봅시다. 우리 reference하고 response를 한번 같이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류. 음, 그러면 갖고 오고요. 여기서 두 개 해주고 reference하고 response를 봅니다. 보시면 아, 잘 되는데 여기 뒤에 보세요. 여기 예, 여기 보니까 일단 여기 잘 따라가는데 전류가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때 어떻죠? 굉장히 일단 여기 제어가 잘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시간을 좀 늘려봅시다. 늘려보면 아, 이렇게 떨어지네요. 이거 왜 그렇죠? 이거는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만 적분기의 포화 현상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사실 보면 이 부분이 좀 상당한 시간이 지난 이후에 얘가 이제 수렴을 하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적분기가 어, 이 과도 상태도 굉장히 많이 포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출력이 빠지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런 적분기의 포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하나요? 예, 수업 시간에 했던 게 보면 뭐죠? anti windup 이었죠. 그래서 이제 어, 오차 누적 현상 이거를 우리가 제거를 하기 위해서, 보상을 하기 위해서 이제 anti windup 을 해주는데 우리는 그 중에서도 이제 역계산 기반의 anti windup 기, 어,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어, 설명을 했었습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구현할까요? 안으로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요, 실제 출력은 몇 볼트로 우리가 제한이 돼 있나요? 아까 배터리 어, DC 전원 백이십 볼트로 제한이 돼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출력을 제가 어, 백이십 볼트로 제한을 합니다. 여기 saturation 블록 갖고 오면 돼요. 갖고 와서 연결하고 upper limit 백이십, lower limit 마이너스 백이십 이렇게 넣어주죠. anti windup 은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 여기를 빼죠, 먼저. 그러면 음, 어디 갔니? 여기 있구나. 자, 이렇게 해서요. 어, 그러면 여기서 얘를 빼고요. 그 다음에 anti windup gain을 넣어줘야 되겠죠? 우리 뭘로 할까요? Gain. 그냥 케이에이씨씨라는 놈을 하나 놓을까요? 케이에이씨씨를 놓고요. 다음에 뭐예요? 여기서 적분 이 내용에서 적분 항목에서 얘를 빼줘야 되겠죠? 이렇게 적분이 잘 안되게 빼줍니다. 그리고 케이에이씨씨를 정의해야 되겠죠? 케이씨씨 뭐로 정의할까요? 원 over 케이피씨씨로 정의할까요? 이렇게 정의합니다. 넣어주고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돌려봅시다. 모델을. 저장을 하고 모델을 돌리면 네, 아까 보셨듯이 이렇게 위에 올라갔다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적분기가 과도하게 적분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십오 암페어 reference를 곧바로 신속하게 추정하는 것을 여러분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게 바로 anti windup 의 효과죠. 예. 실전에서 굉장히 이제 많이 사용되는 어, 그러한 기법이 되겠습니다.